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음이 힘들 때 나를 살리는 인생의 위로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때로는 무너질 것 같은 순간들이 찾아오곤 하죠. 어떤 때는 이유도 모른 채 마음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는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그런 순간을 어떻게 이겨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인생에서 크고 작은 시련을 겪으면서 성장합니다. 그렇지만 그 시련의 순간이 다가올 때 마음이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그런 힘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위안이 되었으면 합니다. 인생은 예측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변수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의 마음가짐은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힘들 때 우리는 어떤 생각과 행동으로 이겨낼 수 있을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삶이 힘들 때 우리는 종종 지나간 실패나 아픔에 발목이 잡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이라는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느냐입니다. 오늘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가짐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일. 삶은 소풍입니다. 삶은 마치 소풍과 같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일하기 위해 태어난 것도 성공하기 위해 태어난 것도 아닙니다. 소풍을 즐기듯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감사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너무 바쁘게 살다 보면 그 소중한 순간들을 놓치고 말아요. 걸음을 멈추고 가끔은 주변 풍경을 바라보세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삶의 일부이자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우리는 가끔 목적에만 집중하다가 삶이라는 여행 자체를 잊어버리곤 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마지막으로 진정한 쉼을 가져보셨나요? 오늘부터라도 잠시 쉬어가며 삶을 있는 그대로 즐기는 연습을 해보세요. 산책을 하거나 책 한 권을 읽거나 조용히 명상하는 시간도 좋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보내는 시간도 삶의 행복을 되찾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소풍은 특별한 계획 없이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일상의 작은 행복, 커피 한 잔의 여유, 햇살을 느끼는 짧은 순간이 바로 소풍의 일부입니다. 이 순간들을 소중하게 받아들이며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때로는 너무 바빠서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작은 쉼이 주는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가끔씩 재충전이 필요합니다. 삶이 소풍이라면 우리는 이 소풍에서 무엇을 가장 기억에 남게 하고 싶으신가요? 아름다운 순간과 웃음을 더 많이 남기고 짐을 덜어내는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 또한 소풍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을 시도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장소를 방문하면서 인생의 폭을 넓혀보세요. 그 안에서 진정한 의미와 즐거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소풍을 즐기고 계신가요? 혹시 짐이 너무 무거워 소풍이 즐겁지 않다면 그 짐을 잠시 내려놓아 보세요. 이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살다 보면 모든 일이 계획대로 흘러가지는 않죠. 결혼 생활이든 자녀와의 관계든 직장 생활이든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파도가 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파도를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파도를 타고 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 그것을 부정하거나 억누르려 하지 마세요. 오히려 문제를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때로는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함께할 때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도 각자의 삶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나름의 방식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은 한 번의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실패 속에서 교훈을 얻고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은 여러분만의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어려움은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나간 후에는 그 시련이 여러분에게 얼마나 중요한 가르침이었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인내와 용기를 배우며 성장합니다. 어떤 순간이 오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다. 또한 문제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제를 해결해야 할 장애물이 아닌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기회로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생각의 전환은 예상치 못한 해결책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는 어려움도 언젠가 지나가고 나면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지금의 아픔과 좌절이 더 이상 나를 흔들지 않는 순간이 올 것입니다. 삼삼과 죽음에 대한 이해. 저는 최근에 한 장례식에 다녀왔습니다. 화장장에서 흰 뼈가루로 남는 마지막 순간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결국 빈손으로 떠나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붙들고 있는 집착과 욕심들은 과연 얼마나 중요한 것일까요? 죽음이 두렵고 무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죽음은 그저 자연의 일부입니다. 이 가벼운 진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오히려 남은 삶을 더 소중히 여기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삶은 유한하기에 매 순간이 더 가치 있는 것입니다. 삶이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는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남는 것은 우리가 남긴 사랑과 추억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그들에게 소중한 존재가 되어 보세요. 또한 죽음을 미리 준비하는 것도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중요한 것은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받아들이며 현재를 사는 것입니다. 죽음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우리 곁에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깨달으면 매일의 삶이 더 빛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루를 가장 소중히 여겨보세요. 삶과 죽음은 끊임없이 순환하는 자연의 일부입니다. 이 순환을 받아들이고 매 순간에 충실히 살아가는 법을 배워봅시다. 사욕심을 내려놓고 가볍게 살기. 우리가 인생에서 무겁게 느끼는 이유는 너무 많은 것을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상처, 미래에 대한 걱정, 다른 사람과의 비교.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을 짓누르고 있죠. 이제는 두 손을 펼치고 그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아 보세요. 힘들고 지칠 때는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나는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그리고 주변을 돌아보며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행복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속에 있습니다. 감사를 생활화하는 것이 삶을 가볍게 만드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기 전 감사할 일을 세 가지씩 떠올려 보세요. 감사는 우리에게 더 많은 행복과 만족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다른 사람에게 나누는 작은 친절이 자신에게도 커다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을 줄 때 우리는 삶이 가볍고 따뜻해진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삶의 짐을 내려놓기 위해서는 먼저 내 마음을 관찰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내가 집착하고 있는 것들이 진정으로 필요한 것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진정한 행복은 마음의 자유에서 비롯됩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가족, 건강, 그리고 내 주변의 작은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마음이 가벼워지는 순간 삶은 더욱 밝게 빛날 것입니다. 오. 행복한 삶을 위한 마음가짐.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걸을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친구들과 대화할 수 있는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행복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주 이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내가 가진 것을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이죠. 행복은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감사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일에 감사할 수 있나요? 지금 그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감사 일기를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들의 미소와 고마움이 여러분의 삶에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목표가 작더라도 그 하나하나가 모여서 더 큰 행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 삶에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일 때가 많습니다. 사랑, 신뢰, 배려, 그리고 자신에 대한 믿음이 바로 그것이죠. 육곱게 늙어가는 삶. 늙어가는 것은 두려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깊이와 원숙함이 더해지는 시간입니다. 나이 들어가는 것이 낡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젊고 새로울 수 있다면 우리는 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겉모습은 변하더라도 내면의 풍요로움과 따뜻함은 더욱 빛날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며 주변 사람들과 진심 어린 관계를 유지하세요.
또한 과거에 대한 후회보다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은 나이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깊고 농익은 지혜를 통해 삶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도 매 순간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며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늙어가면서도 매일의 삶이 새로움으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우리의 경험과 깨달음이 새로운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칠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할 때 우리는 인생에서 몇 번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을 때 두려움이 앞설 수 있지만 그것은 성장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 순간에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이 또한 지나갈 것이다. 그리고 용기 내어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 모든 끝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변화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세요. 실패와 성공을 모두 성장의 자양분으로 삼으세요. 변화를 받아들이는 태도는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도약의 순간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맞이한 전환점이 더 좋은 내일로 가는 디딤돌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변화를 통해 성장해 나갑니다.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이 행복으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결론, 오늘 하루를 마지막처럼 살아가기. 우리는 언제 떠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후회 없는 하루를 살고 사랑과 감사로 채우세요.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면 당연하게 여겼던 많은 것들이 소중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위로와 힘이 되었길 바랍니다. 마음이 힘들 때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다시 삶의 용기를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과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나누며 더 큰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